해마다 박정희 대통령은 국민들의 재난구호를 위해 적십자 회비를 내시고 불행에 우는 동포들을 도우는 데 앞장섰습니다. 또 적십자 특별봉사대 명예회장 육영수 여사도 불우한 환자를 돕기 위한 의료품 만드는 작업에 바쁜 일손을 내셨습니다. 재난은 누구나 오지 않는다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. 이렇게 뜻하지 않은 불행을 당했을 때 우리는 서로 도와야 하지 않겠어요? 여러분이 내시는 적십자 회비는 우리들의 복지 증진을 위해 여러모로 가볍게 써지고 있어요. 저나 여러분들이 어려운 처지를 당했을 때 서로 돕는 사랑의 성금이 되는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는 서로 도와 이러한 불행을 이겨나감으로써 참된 행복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것이며 명랑한 사회가 이룩되리라고 생각했어요. 따라서 여러분이 내시는 적십자 회비와 그 밖에 세계 각국에서 보내오는 구호금품으로 해마다 일어나는 재구호는 물론 보건안전, 군경원호, 국제친선, 청소년 적십자 활동, 의료사업 등 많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